사령관께 대하여 받들어 중 필승! 정원 고준비! 나가자!
신고합니다. 이병 권호준 등 이행 신고합니다. 반짝끼리요! 경례! 필승!
이병 유희재 최고의 수병이 되겠습니다.
는 제육백칠십오 기 해군병 교육훈련 기간 중
이병 우동희 최고의 수병이 되겠습니다.
박민규 해군병 부모님은 육이오 전쟁 기념일 오늘같이 뜻깊은 날 수료한 육백칠십오 기 모두 축하하고 고생했다. 든든한 대한민국의 아들로 이 나라를, 나라를 위해 봉사하길 바란다. 라는 가족들의 응원 메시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멋진 해군으로 다시 태어난 귀한 아드님, 사랑하는 형제, 자랑스러운 벗에게 화면으로나마 힘차게 격려해 주시길 바랍니다. 된 훈련을 받으며 몸과 마음이 더욱 성숙해졌습니다. 해군병 육백칠십오 기 여러분의 힘찬 항해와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해군의 아들 우리는 명예로운 충몽의 후예다. 하나, 명령에 충성하는 해군이 되다. 하나, 책임을 완수하는 해군이 되다. 하나, 정기를 발본하는 해군이 되다. 죽어도 죽어도 결의와 나라 바다를 지켜야만 강토가 있고.
황병권 감사합니다.
이병 권호준 최고의 수병이 되겠습니다.
이미 최고의 수병인 것 같다. 수고했어.
감사합니다.
어.
훈련병 한주형 최고의 수병이 되겠습니다.
이미 최고의 수병인 것 같아. 고생했어.
감사합니다.
음.
이병 문상엽 최고의 수병이 되겠습니다.
고생했어. 이미 최고의 수병인 것 같다.
예.
중원고, 야, 최고의 수병 한수과 잘 수고했네. 멀리서 왔다. 그래, 수고 많았어.
해군병 육백칠십오 기 그대를 사랑한다.